네.
앞에 은신 있어요. 빨리 나오세요.
자, 저쪽 준비됐다 그러네요. 자, 시작했어요. 시작했어. 시작했어요.
자, 다 자리 잡아주시고, 자리 잡아주시고, 저쪽 돌진 빠지면 들어갑니다.
온다, 온다, 온다.
들어갑니다. Go! Go!
마상철 돌진.
아이고, 뭐야.
돌출되지 맙시다.
자, 근들분들 뒤쪽부터, 뒤쪽부터. 자, 여기 지금 모여있다. 여기 모여있다. 여기다 날리면 딱인데. 1번, 4번에다 날리면 딱이에요, 지금. Meteor 좀 꼽아주시고. 자, 말돌진 좀 더.
까마귀 있으신 분 들어붙어서 까마귀 그냥 써버려요.
모두 치우간다.
나 염력, 나 염력, 나 염력. 샤이탄 염력 당했다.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자, 별 치지 마요. 별 치지 마. 별 치지 마.
할부 힐 들어간다. 빨리 가.
아, 재밌겠다. 짱.
별치지 마요.
아, 우리 딜러도 망했다. 샤타 죽는다.
샤이탄 힐 좀 주세요. 무적 버티고 있습니다.
자, 4번에다.
내가 힐했다.
자, 4번에다 meteor 좀 꼽아주시고. 오케이, 말돌진 좋다, 좋다.
1번 힐, 1번 힐 주세요. 1번 힐 좀 주세요. 1번.
아, 힐 주고 있잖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저
모두 치우고
뒷라인
앞에 나와 있는
간다.
묶었어.
사람들 다 점사로 죽여서. 오케이, 좋다, 좋다. 자, 말돌진 좀 더 밀어주시고.
뒷라인,
환희천대는 커트하세요. 환희천대 원딜 세요.
뒷라인 묶어놨어. 빨리 앞라인 정리.
오케이.
편하네요.
조절 기준을 죽이면 끝. 끝. 언덕이 진실.
아우.
<laughs> 완벽해, 완벽해. <laughs>
아우, good job.
이김. 하나, 둘, 셋, 넷, 5명 정도 죽었나?